방법이야. 첫 번째 방법. 첫 번째 방법은 아, 한 근이 일 플러스 이아이이기 때문에 다른 한 근은 일 마이너스 이아이야. 그럼 이걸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두 근의 곱은 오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에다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x 플러스 k를 한 게 얘가 엑스 삼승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b가 돼야 돼요. 그럼 여기 일 차항의 계수가 칠이기 때문에 여기 일 차항 될 수 있는 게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오 엑스, 얘가 칠 엑스가 돼야 되기 때문에 k가 마이너스 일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에다가 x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얘기지. 그럼 이걸 전개시키면 엑스 삼승 아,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마이너스 오가 돼서 a, b가 십오가 된다 이런 얘기야. 근데 이거는 그냥 문제를 푸는 방법 중에 하나야. 그럼 얘는 주로 어떻게 푸느냐라고 얘기를 하면 주로 이런 식으로 풀 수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x라고 하는 놈이 일 플러스 이 아이잖아요. 이게 그지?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은 이 아이잖아요. 그지? 제곱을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는 제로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푸는 거를 이렇게 푸는 걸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할 수도 있고 이런 걸 이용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렇게 이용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야. 그리고 또 여기서 그러면 x제곱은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엑스 삼승은 어떻게 돼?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아니야, 그지? 근데 또 x제곱은 뭐가 돼? 이 엑스 마이너스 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서 사 엑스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오 엑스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 뭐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엑스 삼승, 엑스 삼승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식을 갖다가, 이 식을 갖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십, 그 다음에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b는 제로. 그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칠, 아니 플러스 육 엑스가 되는구나. 플러스 육 엑스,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십은 제로 이렇게 되지, 그지? 그런데 x제곱은 또 뭐라고? 이 엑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b 마이너스 십은 제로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 에이 엑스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b 마이너스 십은 제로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 에이 플러스 육 엑스가 되고 플러스 그다음에 얼마야? 마이, 아, b 마이너스 오에이 마이너스 십은 제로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네.
그렇잖아. 근데 얘는 실수 아니야. 얘는 실수 아니야. A, B는 다 실수잖아, 이거. 얘는 X는 지금 선생님 X는 허, 허수잖아, 이거, 그지? 그럼 얘가 영이 되려면 얘도 영, 얘도 영 이렇게 되겠지, 그지? 우리 저, 저 복소수의 상등해석에서 A는 마이너스 삼이고 계산하면 B는 마이너스 오가 나와요. 계산을 해도 똑같이. 그렇게 해도 똑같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런 방법들을 쓰는 문제들이 있어서 이런 것도 기억을 하고 있으셔야 돼요.